예레미야 17장 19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읽는 것은 24절부터 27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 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죄악을 멈추는 안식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스라엘과 이 유다가 망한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망하는 이유도 사실 그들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죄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고 반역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으로서 유다의 우상숭배와 악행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적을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갑자기 안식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지금 계속해서 죄와 악과 그들의 모든 행적들을 지적하다가 왜 이 안식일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유다에게 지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것이고 영적으로 병든 유다를 회복하기 위한 최후의 처방을 내리시는 것이 오늘 이 안식일에 대한 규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선포된 내용을 간략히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올 마음이 있다면 먼저 안식일부터 지켜라. 이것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리해 볼 수 있는 문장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 상황에 적용해 생각해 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신앙을 회복할 마음이 있다면 예배 생활부터 회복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이 사람들에게 회복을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처방입니다. 자, 먼저 19절 말씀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먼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예루살렘 성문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평민의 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것은 진짜 상대적으로 신분이 낮은 어떤 평민들만 다니는 문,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앞에 이제 설명해 보니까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곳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백성의 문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사실 더 적절합니다. 그래서 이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 번역에서도 이것을 백성의 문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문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학자들은 이 예루살렘 이 북쪽에 있는 베냐민 지파 영토에 속한 곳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백성의 문을 시작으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예루살렘 성의 모든 문에서 외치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자, 그러면 누구에게 외쳐야 했습니까? 특정 계층의 소수의 어떤 사람들에게 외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유다 백성에게 외쳐야 했습니다. 자, 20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이 진리의 말씀을 듣는 일에 예외를 두지 않으십니다. 왕이나 고관 대작들이 듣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만 듣도록 그렇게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의 모든 문에서 왕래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듣도록 그렇게 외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에게 오늘 가장 중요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21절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표현은 21절에 스스로 삼가서라는 표현입니다. 이 개역 개정에서는 이 표현이 지금 충실히 번역되지 못해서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본래 이 표현은 문자적으로 스스로 내 생명을 지켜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내 생명을 지켜라. 그래서 21절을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가 생명을 잃지 않으려거든 안식일에는 어떠한 짐도 옮기지 말고 짐을 가지고 예루살렘의 성문 안으로 들어오지도 말아라. 따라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단순히 율법의 계명을 잘 지키고 따르는 정도의 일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고 보존하는 일입니다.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것. 성경은 언제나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 어디를 보아도 죽음의 길을 가도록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도록 생명의 길 선택하는 그 지혜를 가르쳐주는 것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잠언 6장 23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또 예레미야 21장 8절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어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생명의 길 선택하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의 길이 있다 하는 것은 또 무슨 뜻입니까? 반대 방향으로 가면 죽음에 이르게 되는 사망의 길도 있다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내가 편하고 익숙한 이 교회 문화에 젖어서 그저 열심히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지, 지금 내가 발을 딛고 서 있는 곳은 어디인지 위치와 방향을 잘 살펴야 합니다. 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양과 같이 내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대로 단순하게 따라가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순종이라고 했고 믿음이라고 했고 생명을 보존하는 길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은 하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신 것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모든 명령이 다 이해되어서 하는 것은 아니지요. 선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우리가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불순종하는 것은 단순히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국 치열하게 말씀을 지키고 우리의 생명이 보존되는 것은 하나님을 붙드는 일입니다. 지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신 말씀을 지금 유대인들은 조상 대대로 들어왔고 이제 너무나 익숙한 삶의 일부이고 오히려 이것이 지금 문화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잘 알고 있고 익숙하고 늘 익숙하게 그것들을 반복적으로 한다고 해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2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지금 이게 누구에 관한 이야기냐면 이 유대인들의 그 유대 백성들의 조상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이 율법을 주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유다의 불순종은 처음 말씀을 받은 조상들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것으로 지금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지키는지 보고 판단하시는 것, 그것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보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지금 그래서 이 안식일을 잘 지켜서 순종하면 영원히 복을 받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 안식일을 잘 지키지 않으면 멸망과 영원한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가 오늘 마지막까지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자, 24절부터 27절까지 오늘 읽었던 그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유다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일어날 일을 지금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첫째는 25절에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다 하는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적들을 다 물리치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26절에 나오는데요. 장사를 멈추고 안식일을 지키면 오히려 온 사방 백성들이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들고 들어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셔서 감사하게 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안식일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만일 순종하지 아니하면 27절에 예루살렘은 불에 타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 이것을 보겠다는 이것은 우리가 잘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왜 하고 많은 것들 중에서 안식일을 말씀하셨습니까? 죄에서 돌이키고 말씀에 순종하느냐 마느냐를 따지려면 1년에 한 번 온 민족이 모여서 수천 수만의 소와 양을 잡았던 유월절 정도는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열왕기하 23장에 보면 사사시대부터 제대로 드려지지 않았던 유월절을 이 요시야 왕이 회복하여 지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가증한 우상숭배와 죄에서 돌이키는 일로서 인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을 보니까 너희가 정말 나에게 돌아왔구나, 죄를 완전히 돌이키는 일을 하였구나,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3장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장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렇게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유월절을 지킴으로 죄에서 돌아섰음을 확인받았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일로 지금 안식일을 말씀하십니까? 안식일은 지금 죄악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의 첫 번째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안식일로 번역된 지금 하샤바트는 쉼이라는 개념보다 멈추는 날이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멈추는 겁니다. 달려가다가 딱 멈추는 게 안식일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멈추는 이유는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는 일이고 곧 구원과 관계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5장에서는 안식일을 이스라엘의 구원 사건인 출애굽 사건과 연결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5장 15절입니다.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걸고 삶의 모든 것을 스톱시키고 멈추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부패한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고 생각하는 것은 다 죄악된 일뿐이지요. 오늘 우리가 마음에 계획하고 열심히 일을 하는 어떤 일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일보다 절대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안식일이 모든 죄악된 일을 멈추는 브레이크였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가 여러분의 죄악된 생각을 멈추는 브레이크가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유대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유대인들 그러면 안식일을 너무나 잘 지키지요. 하지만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는 유대인이 얼마나 되는지는 생각해 볼 일입니다. 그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지키는 것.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죄악을 멈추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돌아오는 일에 예배라는 브레이크를 제대로 사용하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되는지는 생각해 볼 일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게 여겨지는지 볼 수 있었던 척도가 안식일이었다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을 예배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중에 혹 예배를 통해 죄를 멈추지 않고 쉼 없이 인생을 달려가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하루 서로 돌아보아서 생명을 보존하는 일에 마음을 쏟으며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날마다 마음판에 죄를 새기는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와 공의와 은혜가 이 모든 예배를 통해서 새겨지는 또 새삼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